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신체적 변화는 누구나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아침에 느껴지는 몸의 무게감, 줄어드는 체력, 늘어나는 건강에 대한 걱정들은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노년층의 공통된 고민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화 현상이 반드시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전 세계 곳곳의 장수 마을들은 건강한 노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백 세가 넘은 노인들이 매일 아침 태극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텃밭을 가꾸며 건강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위스 산간 마을의 구십 대 노인들은 정기적인 수영 모임을 통해 체력을 관리하며 지중해 연안의 노인들은 전통적인 식습관과 공동체 활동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신 노화 연구들은 더욱 놀라운 사실을 보여줍니다. 미국 노년학회의 이십 년간의 추적 연구에 따르면 칠십 세 이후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시작한 노인들도 그렇지 않은 이들에 비해 평균 오 년 더 건강한 삶을 살았습니다. 영국의 장수연구소는 백 세 이상 노인들의 생활 습관을 분석한 결과 이들의 건강 비결이 특별한 것이 아닌 일상적인 생활 습관에 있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일곱 가지 생활수칙 중 단 네 가지만 실천해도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한 노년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이 십 퍼센트 감소할 때마다 수명이 평균 이 년씩 단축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근육 일 킬로그램이 일억 원의 가치를 지닌다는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운동은 결코 격렬할 필요가 없습니다. 서울대학교 노년내과의 연구 결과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를 실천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에 비해 인지기능이 이십삼 퍼센트 높게 유지되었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노년기 낙상 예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간단한 스쿼트나 벽 팔굽혀펴기도 좋은 근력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균형 잡힌 식사는 건강한 노년의 필수 조건입니다. 노년기에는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많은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맵기 달걀 한 개, 두부 한 모, 생선 한 토막으로 필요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영양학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는 견과류와 올리브유를 주로 섭취하는 이 식단은 심혈관 질환 예방과 인지기능 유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면은 신체 회복과 면역력 강화의 핵심입니다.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의 세포 재생과 독소 제거가 이루어지며 기억의 정리와 저장도 일어납니다. 하루 여덟 시간의 수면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블루라이트 노출을 줄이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목욕으로 수면을 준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지속적인 교육과 학습은 뇌 건강 유지의 핵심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의 신경 연결이 활성화되며 이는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보고합니다. 주 삼 회 이상 새로운 학습을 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에 비해 치매 발병률이 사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는 노화를 늦추는 핵심 요소입니다. 하루 십 분의 간단한 명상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가 감소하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물을 기르는 원예 활동도 스트레스 감소와 성취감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질병 예방의 기본입니다. 많은 질환들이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과 같은 만성질환은 조기 발견과 관리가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자기 존중과 긍정적인 마인드는 건강한 노년의 정신적 토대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에 비해 수명이 평균 칠 점 오 년 더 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변화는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오 분 스트레칭으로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운동 시간을 늘려가거나 하루 한 끼라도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노년내과의 연구에 따르면 작은 목표로 시작해 점진적으로 늘려간 경우 팔십이 퍼센트가 일 년 이상 습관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노년을 위한 실질적인 정보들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의 건강 비법이나 궁금하신 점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특별한 누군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